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임직을 위한 릴레이 금식 기도 및 특별 새벽 기도의 둘째 날을 마쳤습니다. 계속 진행되는 이 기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어김없이 오전 10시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계속 진행되는 수요 말씀, 천국의 비밀을 향해 던지는 조약돌 시리즈, 오늘은 마지막 시간이 되겠는데요. 예수님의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계속 진행되는 MIT에도 많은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 온 성도님들이 함께 금식기도에 동참하면서 특별히 이 새벽기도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큰 것을 새삼 느낍니다. 여러분 많이 동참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이 시간이 더욱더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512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입니다. 4절을 찬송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즉 오늘 정확하게 저와 여러분이 방금 한 5분 10분 전에 한 일이죠. 하나님의 집에 들어오기 올 때에, 예배 드리러 이 예배의 장소로 나올 때에, 또 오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열면서 큐티를 하고 또 여러분이 있는 장소에서 집에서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을 꿇을 때에, 자, 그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발을 삼갈지어다. 즉 말이 좀 이상하지만 예배당에 오는 거를 조심해라. 여기에 나오는 것을 조심해라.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 이 자리에 나올 때 실은 제물을 가지고 나오잖아요. 이 구약적인 그런 예배의 형태를 볼 때는 자기가 가지고 오는 제물을 가지고 나온다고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막 제물을 싸들고 뭐 양, 염소 이거 끌고 오는 그런 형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뭔가 가지고 나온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그것과 대조되는 게 뭐냐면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들으라. 요 말씀하고 대조하는데 조용히 라는 말이 붙어 있어요. 조용히 말씀을 듣는 것과 뭔가 내가 좀 해보겠다고 내가 이루어놨던 업적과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하나님한테 마치 자랑하는 보따리라도 싸들고 오는 식으로 그거 막 와서 교회 와가지고 나는 뭐 합니다, 뭐 합니다 이런 거 막 가지고 오는 것보다 조용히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으라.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이 먼저이지, 야 오늘 내가 교회 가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막, 야 오늘 정신없이 바쁘겠다. 당신 이거 준비해 왔어? 이거 가지고 왔어? 교회 올 때 그냥 되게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 주로 다 그럴걸요? 야 교회 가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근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예배당에 나올 때 그거 가지고 오지 말고 말씀 앞에서 조용히 들을 귀를 가지고 오라. 지금 그 이야기를 전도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더 중요하다는 말보다 더 강하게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들은 악을 행하여도 깨닫지 못한다. 지금 막 가지고 막 오고 하는데 그게 악이라고 전도자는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게 왜 악이 될까? 교회 가가지고 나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돼가지고 내가 일할 목록을 쫙 가지고 이것 들고 저것 들고 뭐 자동차 요 앞에다가 파킹해가지고 막 집 나르고 막 이러야 되는데 왜 그게 악일까? 지금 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오늘 말씀이 이거예요. 2절에 보니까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뭐 이렇게 할 것이 많으면요, 급해져요. 말이 많아져요. 이리 와, 저리 와, 끄네, <laughs> 싫어. 말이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너 누구 동원해야 돼. 김 집사, 이 집사 좀 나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내가 뭔가 한다는 생각이 꽉 차 있으면은 말의 실수가 있을 경우가 많다. 그래서 함부로 얘기하지 마라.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생각이 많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3절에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긴대요. 그래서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꿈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꿈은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어떤 비전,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걱정이 많으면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아, 저것도 해야 되는데, 아, 좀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다. 나에게 참모진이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뭐뭐 했으면 좋겠다가 이게 꿈이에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뭐 했으면 좋겠다. 생활하다가 보면 아유, 조금 인컴이 수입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아, 맨날 그냥 쪼들려. 애들한테도 이렇게 팍팍 좀 공부하도록 밀어주고 싶은데 맨날 쪼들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요. 아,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돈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비즈니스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이게 뭐가 된다고요? 꿈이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의 꿈, 뭐 잘 됐으면 좋겠다. 걱정이 많으면 이런 식의 꿈이 우리 생각이 나는데 그것이 우리의 비전이라기보다 위시 리스트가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우매한 자의 자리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정적인 하나의 우리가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서원입니다. 서원. 그래서 오늘 말씀에 서원 이야기를 하죠. 4절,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서원이라는 게 뭐예요? 말로 하나님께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약속하는 게 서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번 일 해결해 주시면 우리 아들을 신학교에 <laughs> 보내겠습니다. <laughs> 이거 우리 어머니도 한 서원이에요. 그 서원 때문에 내가 여기 와 있어 지금. 우리 아들 주의 종 만들겠습니다. 이번에 애를 못 낳다가 하나님 아들만 주시면 내가 목사 만들겠습니다. 뭐 이런 식의, 그것도 서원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 그 서원 받고 아직도 목사 안 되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몰라요, 여러분. 70세에 부르실지도 몰라. 예. <laughs> 하나님이 너 서원을 갚으라 해가지고 70대에 신학교 가가지고 목사 되는 수도 있을지 몰라요. 자, 서원한 것을 반드시 갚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5절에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낫다. 서원이라는 걸 아예 하지 말라는 뜻보다는 말을 조심하라. 하나님 앞에서 말을 조심하라. 예배드리러 막 나오는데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니까 아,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뭐 교회는 이래야 됩니다 저래야 됩니다 뭐 그런 말까지 포함해서 나는 이렇게 할 겁니다 저렇게 할 겁니다 라고 서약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신년 엘리야 특별 새벽기도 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서약이라는 말이 실은 결혼식 때 부부가 하는, 신혼 부부가 신랑 신부가 하는 게 서약이잖아요. 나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증인들 앞에서, 이 짝지어진 이 사람 앞에서 신의를 지키고 살겠습니다. 어떤 일이 났어도 사람이 이 커플을 깨어지지 않도록 나는 절대로 이혼하지 않겠습니다. 신의를 지키고 검은 머리 파뿌리 때까지 살겠습니다. 그것도 서약이잖아요. 그리고 안수 받으면서 서약하잖아요. 난 절대로 이러지 않겠습니다. 교회의 질서와 화평을 위해서 진력하겠습니다. 질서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약한 것들, 이런 것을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지 말고 진실로 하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 앞에서 말을 조심하라는 뜻이죠. 그리고 했다면 반드시 하라. 반드시 하라. 하나님께서 그걸 잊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찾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산상설교에서 맹세를 하는 이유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언제 했나 하고 하는 눈빛을 보니까 다 까잡수셨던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저희가 좀 재탕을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가? 그 맹세가 원래 진심이 안 담겨져 있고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그 방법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다시는 안 그럴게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라는 말을 전제로 했는데 실은 요 순간만 일단 위기를 넘겨보자라고 하는 말이 그거 아니에요? 한 번만 봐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우리 경찰관에게 잡히면 한 번만 봐주세요. 다시는 스피드 하지 않을게요. Look at me one more time. <laughs> 한 번만 봐주세요. I will never do it again. 막 하니까 뭐라고 그래요? 경찰관이? No soup. 국물도 없다. No soup. <laughs> 경찰관이 더 잘하네. 내가 아는데 너 지금 티켓 안 받으려고 그런 거지. No soup, 국물도 없다. 그 순간만 면면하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번만 봐주세요. 실은 그게 참된 회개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회개는 이런 거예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뭐든 달게 받겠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가 회개가 아니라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달게 받겠습니다. 이게 회개예요. 근데 우리는 달게 받겠습니다는 말을 안 하고 한 번만 봐주세요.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별로 그 의도 없는 헛맹세하지 마라. 예수님께서 헛맹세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오늘 전도서는 헛서약, 헛서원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참 희한하죠. 헛서원 했는데 일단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는데 주의를 한다라고 막 리스트 작성돼가지고 머리에는 교회 가서 할 일들이 꽉 차 있어가지고 김집사 이집사 이리와 저리가 막 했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픔도 있고 그것 때문에 오해도 있고 내가 말실수도 좀 했고 너무 거칠게 얘기했나도 싶기도 하고, 또 교회에서 섬기면서 집사로 권사로 혹은 장로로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분명히 교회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전력을 다하겠다는데 내가 평화는커녕 trouble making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안타깝기도 하고, 늘 이 사단이 말실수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 모두에게 뜨끔뜨끔하게 하는 말씀이 아닌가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에서 가장 말을 많이 하는 저도 여기에 <laughs> 있습니다. 제가 얼마나 말을 많이 합니까? 강단에 설 때마다. 그것도 다른 사람들 전부 다 마스크 쓰고 말 못하게 하고 혼자서 여기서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말을 많이 해요. 가장 많은 실수를 하는 이 부족한 종을 오늘도 이 자리에 세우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여기 나온 단어를 쓰면 꿈이 많은 목사는 아니에요. 나 뭐 이렇게 하고 싶은 막 이런 것이 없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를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지만 저분은 비저너리야, 꿈이 있어, 뭐 이렇게 목사님을 하고 싶은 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실은 저는 그런 거 별로 없습니다. 진짜로 별로 없습니다. 코로나가 히트하기 전에 한국에 있는 한 출판사에서 저하고 이렇게 좀 계약을 맺어가지고 제 책을 좀 정기적으로 좀 출간을 하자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출판사 사장님하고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카톡도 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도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설교한 것들이 많으니까 설교집을 내려고 하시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목사님의 인생에 대해서 무슨 자서전 같은 목사님이 여태까지 걸어온 길을 먼저 책으로 내자고 그런 이야기를 제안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 느닷없이 지금 무슨 책을 내가 내 인생에 무슨 자서전 같은 책을 뭘 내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참 하나님이 저를 밋밋하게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같아요. 드라마가 없어요, 제 인생에는. 베델교회 온 게 가장 큰 드라마예요, 저는. 어쨌든 별 드라마가 없어요. 진짜로 그러는 거예요. 드라마가 없어요. 그러면 이분이 듣더니 아, 진짜 별로 이렇게 구미가 땡기는 이야기가 없네요, 이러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뭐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들, 소위 여러분이 얘기하면 다 아는 요즘 뜨는 1번, 2번, 3번 이런 목사님들 쭉 얘기를 하시면서 그분들의 책도 이렇게 그 출판사에서 낸 거를 이야기하면서 그 각 목사님들의 인생을 정리하는 한 단어가 있다는 거예요. 한 단어. 뭐 그러면서 목사님에게 있어서는 한 단어로 얘기하면은 목사님의 생애를 뭐라고 표현하겠냐, 딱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기하다가 턱 그냥 그 자리에서 떠오른 단어가 이거였어요.
떠밀림, 떠밀림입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목사님 그겁니다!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왜 떠밀림이라는 목사님 책을 하나 내자고. 그래서 알았다고. 그러고 나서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래서 없던 일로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떠밀림. 그리고 나서 여러분 기억나세요? 떠밀림 때문에 코로나가 진짜 시작이 됐어요. 떠밀림이에요. 아무도 이거를 계획하거나 꿈과 비전을 가지고 코로나를 이렇게 하겠다고 시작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냥 떠밀려져서 우리는 코로나를 뚫고 여기까지 왔어요. 떠밀려서 통과됐어요. 어떤 의지로 밀고 간 것도 아니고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막 떠밀었어요. 떠밀으면서 갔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서 작년에 김양재 목사님 모시고 집회를 할 때 그때 주제가 뭔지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I am put here. 떠밀림. I am put here. I will be there가 아니라 I am put here. 떠밀려져서 그 자리에 있게 되었다는 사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so-called 그 비전을 가지고 나는 이렇게 할 것입니다. 난 저렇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가야 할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뛰어들었는데 하나님께서 be careful. 이 모든 일의 주관자는 네가 아니야. 네가 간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일이야. 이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가 뭐 이거 하겠다 저겠다 서원하는 건 be careful. 조심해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뜻과 의지를 심어주시고 실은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이 더 빠르시죠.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영원부터 영원까지의 하나님의 섭리가 이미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죠. 그래서 잘못된 detour를 가고 있는 우리를 끌어다가 다시 정도로 가게 하시고 또 이리 새고 저리 새는 우리들을 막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가게 하시고, 그래서 실은 우리 모두가 여기에 말실수도 많고 주님 섬기는 가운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말 때문에 사단이 일으킨 나의 부족하고 부끄러운 과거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떠밀려져서 이 자리에 오지 않았나요?
떠밀려져서 왔어요. 미국 온 것도 떠밀려진 것 같아요. 베델교회에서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고 서로 실수도 있고 아픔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베델 식구로 묶여서 떠밀려져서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 되게 하신 이 몸된 교회를 힘써 지키는 그 일들을 우리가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입을 다물고 침묵하셨던 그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내가 말실수로 하고 헛맹세, 헛서약하고 헛서원했던 우리들의 이 잘못을 인하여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 입을 다무시고 오히려 우리의 죄를 그 말의 실수를 다 본인이 담아 십자가에 땅땅땅 목을 박으시고 이제부터는 내가 이러겠다 저러겠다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하나님이 떠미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며 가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큰 꿈을 갖지 않으셔도 하나님이 떠미시는 그 자리에 순종하고 가시기만 해도 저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 하나님이 맺어가실 놀라운 열매들이 풍성할 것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전도자의 말씀을 오늘도 아멘으로 받으시고, 맞습니다. 주님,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 인생의 주도자가 아니고 내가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이래라 저래라 하는 주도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조용히 듣겠습니다. 이것저것 하겠다고 하는 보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조용히 듣겠습니다. 어쩌면 이 전도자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임직자를 위한 금식 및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 가운데 자꾸 설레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금식하며 오늘도 한 200여 명의 성도님들이 금식을 합니다. It's gotta make a difference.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Must be different. 반드시 다를 거다. 특별 새벽 기도하고 우리 온 성도들이 릴레이 금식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면서 세워지는 귀한 임직자들을 볼 때 must be different. 이전에도 참 귀하고 본받을 만한 귀한 우리 임직자들이 세워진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 It's gotta be different. 이번에 더 좋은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일어날 것을 분명히 믿는데 어제 주신 말씀도 딱 그거였잖아요. 이상하게 딱딱 그 말씀이 떨어지잖아요. 오늘도 그 말씀인 것 같아요.
내가 이럴 겁니다, 저럴 겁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조용히 듣겠습니다. 이러한 임직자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세워져서 나의 의도가 아닌 하나님께서 떠밀려 하게 하시는 일들을 묵묵히 순종하며 하는 그러한 임직자들을 하나님 세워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내가 뭘 하겠다고 하는 그 걱정 때문에 생긴 꿈 말고요, 하나님이 떠밀어서 하게 하시는 일을 묵묵히 순종하며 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걱정 보따리 싸들고 교회에 오는 자들이 아니라 실은 예배드리러 와야 되고 말씀 앞에 조용히 앉아서 그 말씀을 들으는 그런 마음으로 와야 되는데 어느 날 어느 순간부터는 교회 오는 일이 바빠졌어요. 할 일들이 많아졌어요. 예배보다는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아졌어요. 그렇지 않나요? 오늘 말씀이 분주한 가운데 생기는 걱정, 걱정 때문에 나도 모르게 별 의도도 없고 진실됨이 없이 하는 헛 서원들, 헛 맹세들, 별로 진실함이 없는 약속들, 그걸 남발하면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 기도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에 바로 이러한 신실한 일꾼들이 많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새벽 제단에 기름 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 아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축복해 주시고 이 자리에서 눈물 뿌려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에 우리 하나님께서 인자한 손길로 찾아와 주시고 귀 기울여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주의 이름을 힘있게 외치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아버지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러 나와야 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조용히 귀 기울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너무나도 분주하고 말이 많고 하나님 아버지 그것으로 인한 실수와 불구한 눈물로 하나님 아버지 점점 되었던 모든 부분들을 다시 한번 회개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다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서기를 결단하며 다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정말 걱정이 많아서 생기는 여러 가지의 부질한 꿈들로 인해서 우리의 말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동참하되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이 아버지 앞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진실되고 온전히 하나님이 떠밀려 주신 대로만 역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실한 예배자 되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주님을 바라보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을 감당하는 신실한 사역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하나님 내가 할 리스트를 많이 짜놓고 그 리스트를 가지고.